아, 아,
아, 사장님 보호자분이세요?
누구?
신효주라고 해요. 놀라셨을 텐데 우선 진정하세요.
아, 네.
카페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쓰러지셔서 비상연락처로 연락드린 거예요.
아, 비상 연락처요?
여기 핸드폰이요.
아, 나였구나.
자세한 건 의사 선생님께 전해들으세요. 금방 일어나실 거라 하셨어요.
아, 네. 그, 뭐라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.
아, 괜찮습니다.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.
어, 저기,
네?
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?
어... 그러죠 뭐.
아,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.
괜찮아요. 호의를 바라고 한 것도 아니고.
그래도
사장님 이야기 틀린 게 하나 없네요.
할아버지가 왜요?
감정 표현 못하죠?
네?
사장님이 그랬거든요. 자기 손자가 누굴 닮았는지 표현을 못한다고.
아, 아, <laughs> 그게 무슨...
고맙다, 미안하다, 뭐 이런 거? <laughs> 아까도 어색해 하시던데.
아, 운동하면서 습관 들였던 게 그게
유도요?
어떻게 아세요?
영상으로 봤어요.
아, 설마 할아버지...
네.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습관이라는 건 핑계예요.
핑계라기보다는 아내 버릇해가...
아, 죄송해요. 저 이제 가봐야 하는데.
아, 네네, 내려가죠.
저희 사장님 병간호 잘해주세요. <laughs> 음료수 잘 마실게요.
저기,
네?
다음번에도 카페 오시는 건가요?
네, 갈 거예요. 사장님 괜찮아지셨는지 확인도 할 겸.
언제쯤 오시는 건가요?
단골이라 자주 가요. 거기서 작업해야 잘 되더라고요.
네, 그러면 그때.
다음에 봐요.